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여호수아 9장 3절로 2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332페이지 여호수아 9장 3절로 21절 교독으로 보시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기브온 주민들이 여호수아가 여리고와 아이에 행한 일을 듣고 그 발에는 낡아서 기운 신을 신고 낡은 옷을 입고 다 마르고 곰팡이 난 떡을 준비하고 이스라엘 사람들이 히위 사람에게 이르되 너희가 우리 가운데 거주하는 듯하니 우리가 어떻게 너희와 조약을 맺을 수 있으랴 하나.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되 종들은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심히 먼 나라에서 왔사오니 이는 우리가 그의 소문과 그가 애굽에서 행하신 모든 일을 들으며 그러므로 우리 장로들과 우리나라의 모든 주민이 우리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여행할 양식을 손에 가지고 가서 그들을 만나서 그들에게 이르기를 우리는 당신들의 종들이니 이제 우리와 조약을 맺읍시다 하라 하였나이다. 또 우리가 포도주를 담은 이 가죽 부대도 새 것이었으나 찢어지게 되었으며 우리의 이 옷도 신도 여행이 매우, 매우 길었으므로 낡아졌나이다 한지라. 여호수아가 곧 그들과 화친하여 그들을 살리리라는 조약을 맺고 회중 족장들이 그들에게 맹세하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행군하여 셋째 날에 그들의 여러 성읍들에 이르렀으니 그들의 성읍들은 기브온과 그비라와 브에롯과 기럇 여아림이라.
모든 족장이 온 회중에게 이르되 우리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로 그들에게 맹세하였은즉 이제 그들을 건드리지 못하리라. 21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무리에게 이르되 그들을 살리라 하니 족장들이 그들에게 이른 대로 그들이 온 회중을 위하여 나무를 패며 물을 깃는 자가 되었더라. 아멘. 오늘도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 저와 여러분에게 은혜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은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고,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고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이스라엘이 여리고성을 함락하고 아이성을 함락하고 가나안 땅을 점령해 들어가자 그 땅에 살고 있었던 가나안 족속들이 어떻게 했죠? 서로 연합을 했습니다. 군사 동맹을 체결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침략국인 이스라엘과의 전쟁을 준비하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런데 기브온 주민들은 그 가나안 땅에 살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가나안 족속들과 연합하지 않았습니다. 군사 동맹을 체결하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는 또 무엇이었을까요? 그들은 알고 있었던 거예요. 가나안 족속들이 아무리 연합을 해도, 아무리 군사 동맹을 체결해도 이스라엘을 이길 수 없다는 것을. 그만큼 이스라엘은 강성한 세력으로 성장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기브온 주민들이 선택한 방법이 무엇이었습니까? 이스라엘과 우호조약을 맺는 것이었습니다. 그들은 여호수아를 찾아가서 이렇게 말했어요. 오늘 본문 6절 하반절입니다. 우리는 먼 나라에서 왔나이다. 이제 우리와 조약을 맺읍시다. 그러면서 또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당신들이 행한 모든 일을 다 들었습니다. 헤스본 왕 시혼에게 행한 일과 바산 왕 옥에게 행한 일도 다 들었습니다. 당신들의 배후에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의 이름을 듣고 심히 먼 나라에서 왔습니다. 그러니 우리와 조약을 맺읍시다. 그러면서 그들은 자신들이 얼마나 먼 나라에서 왔는지 증거물까지 제시합니다. 우리의 옷을 보십시오. 우리의 신을 보십시오. 심히 먼 길을 오는 동안 다 낡아서 헤어졌습니다. 그리고 포도주를 담은 가죽 부대를 보십시오. 그리고 우리가 양식으로 가져온 떡을 보십시오. 얼마나 먼 길을 왔는지 오는 동안 가죽 부대는 다 터져버렸고 떡에는 다 곰팡이가 났습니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기브온 주민들의 그 말을 덥석 믿고 우호조약을 맺어버렸습니다. 그런데 몇 날이 못 되어서 그 기브온 주민들의 말이 다 거짓이었음이 드러나게 되죠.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진퇴양난에 빠졌어요. 하나님을 생각하면 그 기브온 주민들 진멸하는 것이 옳습니다. 그런데 진멸할 수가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이름으로 우호 조약을 맺었기 때문입니다. 결국 기브온 주민들은 성소를 위해 나무를 패고 물 깃는 일을 하며 하나님의 종으로, 이스라엘의 종으로 살아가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하나님은 출애굽기 34장 15절을 통하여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잘 들어보세요. 너는 삼가 그 땅의 주민과 언약을 세우지 말지니 이는 그들이 모든 신을 음란하게 섬기며 그들의 신들에게 제물을 드리고 너를 청하면 내가 그 제물을 먹을까 함이며. 이게 무슨 말씀입니까? 쉽게 말해서 가나안 족속들과 조약을 맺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들과 관계도 맺지 말라는 거예요. 그들과 가까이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렇게 하면 그들에게 안 좋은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그들과 조약을 맺고 그들과 관계를 맺고 그들과 가까이 지내면 음란의 죄를 지을 수밖에 없고 우상숭배의 죄를 지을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고 보면 기브온 주민들은 하나님의 관점으로 바라봤을 때 진멸해야 할 대상인 것입니다. 죄의 삯인 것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그런 멸망의 자식들이 우연히 하나님에 대하여 듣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들음은 하나님께로 나아가면 생명을 보존할 수 있다는 믿음으로 발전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믿음을 실행에 옮겼을 때 무슨 일이 일어났습니까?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그들은 성소를 위해 나무를 패고 물 깃는 일을 하는 하나님의 귀한 사명자들이 되었습니다. 눈앞에 푹신한 의자가 있어요. 그 의자를 바라보면서 생각합니다. 저 의자에 앉으면 편히 쉴 수 있겠구나. 그런데 무슨 이유에서인지 그 의자에 앉지를 않아요. 그러면은 편히 쉴 수가 없습니다. 편히 쉬기 위해서는 반드시 그 의자에 앉아야만 하는 것입니다. 출애굽을 통하여 가나안 정복 전쟁을 통하여 이스라엘 배후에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온 가나안 족속들이 다 듣고 다 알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죠. 그 많은 가나안 족속들 가운데 오직 기브온 주민들만 하나님을 믿었어요. 오직 기브온 주민들만 하나님께 항복하고 하나님께 순종했습니다. 다른 가나안 족속들은 하나님을 믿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 항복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어떻게 했죠? 군사동맹을 체결해서 연합군을 형성해서 하나님을 대적했습니다. 우리는 기브온 주민들을 통해서 참된 신앙이 무엇인지를 알 수가 있어요. 참된 신앙은 무엇이겠습니까? 듣는 것과 아는 것이 믿음으로 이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그 믿음이 행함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참된 신앙인 것입니다.
스게와의 일곱 아들이 축사 사역을 하려고 하자 그 귀신 들린 사람 안에 있던 귀신이 그 스게와의 일곱 아들을 향하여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예수도 알고 바울도 아는데 너는 도대체 누구냐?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귀신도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알고 있어요. 귀신도 예수님이 주님이라는 것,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것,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 예수님이 하나님이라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귀신의 문제는 무엇입니까? 그 예수님을 믿지는 않아요. 그 예수님의 말씀대로, 그 예수님의 뜻대로 행하지는 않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세요. 아는 것과 듣는 것이 믿음으로 이어지지 못하면, 그리고 그 믿음의 행함으로 나아가지 못하면 결국에는 귀신의 신앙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두려워해야 돼요. 우리는 이것을 경계하고 또 경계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주라고 부릅니다. 다 그렇게 부르시죠. 찬양을 할 때도 기도할 때도 주님, 주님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삶 속에서 하나님을 주로 삼지 않고 나를 주로 삼고 돈을 주로 삼고 세상을 주로 삼고 보여지는 것을 주로 삼고 세상의 크기와 규모를 주로 삼는다면 그건 참된 신앙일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는 예수님을 향하여서 구원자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삶 속에서 예수님이 구원자임을 믿지 못하고 밤낮 걱정하고 근심하고 두려워한다면, 그로 인해 평안하지 못한다면 그것은 참된 신앙일 수 없습니다. 우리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습니다. 그런데 삶 속에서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지 못하여 밤낮 인간적인 방법만을 간구하고 있다면 그것은 참된 신앙일 수 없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아는 것과 듣는 것이 믿음으로 이어지지 못하고 행함으로 나아가지 못하면 결국에는 귀신의 신앙이 되고 마는 거예요. 출애굽기에 나오는 히브리 산파들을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그들은 죽음을 각오하고 히브리 아이들을 살려냈습니다. 다니엘도 마찬가지죠. 세 친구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들은 죽음을 각오하고 왕의 음식을 거절했습니다. 죽음을 각오하고 이방 신상에 절하지 않았어요. 죽음을 각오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기도하기를 멈추지 않았습니다. 에스더도 마찬가지죠. 그도 죽음을 각오하고 왕 앞으로 나아갔습니다. 바울도 마찬가지죠. 바울도 죽음을 각오하고 핍박과 환난이 기다리고 있는 예루살렘 행을 감행했습니다. 여러분, 이 사람들은 어떻게 그럴 수 있었을까요? 아는 것과 듣는 것이 믿음으로 이어지고 행함으로 나아갔던 거예요. 그래서 고난을 감수하면서까지 생명을 내어놓기까지 진리를 따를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삶 속에서 정말 하나님이 주가 되고 있습니까?
삶 속에서 정말 예수님이 구원자가 되고 있습니까? 삶 속에서 정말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고 있습니까? 정말 그렇다면 하나님에 대하여 아는 것과 듣는 것이 믿음으로 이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행함으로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 믿음으로 이후로는 귀신의 신앙을 벗어나 참된 신앙인으로 거듭나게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기브온 주민들과 조약을 맺을 때 한 가지 큰 실수를 했습니다. 무슨 실수를 했을까요? 어떤 실수를 했을까요? 그들과 조약을 맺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지 아닌지 하나님께 묻지를 않았습니다. 오늘 본문 14절을 보시겠습니다. 무리가 그들의 양식을 취하고는 어떻게 할지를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고. 여러분은 사울 왕이 망하게 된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사울 왕 왜 망했습니까? 제가 성경을 읽다가 놀라운 구절을 발견했습니다. 역대상 13장 3절은 사울 왕이 망하게 된 이유를 다음과 같이 밝혀주고 있습니다. 잘 들어보세요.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궤를 우리에게로 옮겨오자 사울 때에는 우리가 궤 앞에서 묻지 아니하였느니라 하매. 이 부분이 중요합니다. 사울 때에는 우리가 궤 앞에서 묻지 아니하였느니라. 사울 때에는 우리가 궤 앞에서 묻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렇습니다. 사울 왕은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는 사람이었어요. 사울 왕은요, 언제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께 먼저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의중을 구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망했어요. 그래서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패하고 그 전쟁에서 비참하게 죽임을 당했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사울은 언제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께 먼저 기도하지 않았어요. 하나님의 의중을 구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망한 거예요. 그래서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패하게 되고 그 전쟁에서 비참하게 죽임을 당하게 된 것입니다. 그에 반해 다윗이 형통했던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그 반대입니다. 다윗은요, 언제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께 먼저 기도했어요. 하나님의 의중을 구했습니다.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사무엘상 23장 2절입니다. 이에 다윗이 여호와께 묻자와 이르되 내가 가서 이 블레셋 사람들을 치리이까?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이르시되 가서 블레셋 사람들을 치고 그일라를 구원하라 하시니. 다윗 왕은요, 블레셋으로부터 그일라 땅을 회복하러 떠나기 전에 하나님께 먼저 기도했어요. 하나님의 의중을 구했습니다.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 블레셋을 쳐서 그일라 땅을 회복하라는 그러한 응답의 말씀을 주셨던 것입니다. 또 사무엘상 30장 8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다윗이 여호와께 묻자와 이르되 내가 이 군대를 추격하면 따라잡겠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대답하시되 그를 쫓아가라. 내가 반드시 따라잡고 도로 찾으리라. 다윗 왕은 아말렉을 추격하여 가족들을 구원하러 떠나기 전에도 하나님께 먼저 기도했어요. 하나님의 의중을 구했습니다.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 아말렉을 추격하여 가족을 구원하라는 응답의 말씀을 주셨던 거예요. 마지막입니다. 사무엘하 5장 19절을 보시겠습니다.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어 이르되 내가 블레셋 사람에게로 올라가리이까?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 손에 넘기시겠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말씀하시되 올라가라. 내가 반드시 블레셋 사람을 네 손에 넘기리라 하신지라. 다윗 왕은 블레셋과의 전쟁을 치르기 전에도 하나님께 먼저 기도하고 하나님의 의중을 구했습니다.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 블레셋을 넘겨주시겠다는 응답의 말씀을 주셨던 거예요. 여러분, 다윗 왕이 형통할 수 있었던 그 이유는 분명합니다. 그는 언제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께 먼저 기도하고 하나님의 의중을 구했습니다. 그래서 형통할 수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다윗 왕이 이스라엘의 전무후무한 왕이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인생은요, 선택의 연속입니다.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돈을 어떻게 쓸 것인가? 시간을 어떻게 쓸 것인가? 무엇을 할 것인가? 어디로 갈 것인가? 인생은 그러한 선택의 연속입니다. 오늘 하루를 한번 돌아보십시오. 그런 선택의 연속 아니었습니까? 우리가 이 예배를 드리기 전에 점심 다 드셨죠? 무엇을 먹을 것인가? 어떤 선택을 하셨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그러한 선택 가운데 우리가 어떠한 태도를 취하느냐, 그것이 바로 복과 저주의 분기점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 중앙에 선악과를 심으신 의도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아담과 하와를 골탕 먹이려고 그랬을까요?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 중앙에 선악과를 심으신 그 의도가 무엇이겠습니까? 여러분, 선악과는요, 사람의 영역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영역입니다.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 중앙에 선악과를 심으신 이유는 그 선악과를 바라보면서 주인 되신 하나님을 의식하는 삶을 살아가라는 것입니다. 그 선악과를 바라보면서 왕 되신 하나님을 의식하는 삶을 살아가라는 것입니다. 학창시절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 학창시절, 학교 다닐 때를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쉬는 시간이 되고 선생님이 교실을 빠져나가면 교실이 어떻게 됩니까? 난장판이 되는 거예요.
어떤 학생들은 도시락을 까먹습니다. 어떤 학생들은 말뚝박기를 합니다. 어떤 학생들은 레슬링을 합니다. 교실이 엉망진창이 되는 거예요. 난장판이 되는 것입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교실에 선생님이 계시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수업을 알리는 종소리가 울리고 선생님이 교실에 들어오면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언제 그랬냐는 듯이 그 학생들이 다 제자리를 찾아 들어갑니다. 일순간에 고요해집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교실에 선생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때부터 학생들은 선생님을 의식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개중에는 선생님이 계심에도 불구하고 선생님을 의식하지 않은 그런 학생들이 있어요. 수업 중인데도 교실을 이탈합니다. 심지어 선생님에게 대들기도 합니다. 그런 학생들 결국 어떻게 됩니까? 교과과정을 이수하지 못하고 학교를 그만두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우리 인생의 중앙에 선악과를 반드시 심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인 되신 하나님, 그 왕 되신 하나님을 의식하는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주인 되신 하나님, 왕 되신 하나님을 의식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은 구체적으로 무엇이겠습니까? 그 주인 되신 하나님께, 그 왕 되신 하나님께 묻고 지도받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사시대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사사기의 저자는 사사시대의 특징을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왕이 없으므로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다시 한번요. 왕이 없으므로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이 영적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사시대 사람들은 그 인생의 중심에 선악과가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 주인 되신 하나님을, 그 왕 되신 하나님을 의식하지 않는 그러한 삶을 살아갔던 것입니다. 그 주인 되신 하나님께, 그 왕 되신 하나님께 묻고 지도받지 않는 그러한 삶을 살아갔던 거예요. 그래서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생의 중앙에 선악과를 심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선악과를 바라보면서 주인 되신 하나님을, 왕 되신 하나님을 의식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선악과를 늘 바라보면서 주인 되신 하나님께, 왕 되신 하나님께 묻고 지도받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믿음으로 날마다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귀한 말씀 허락해 주시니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주신 말씀대로 저희들 이후로는 믿음과 행함이 일치하게 하시고 늘 하나님을 의식하며 늘 하나님께 묻고 지도받는 참된 신앙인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저희들 하나님의 복을 누리고 전파하는 축복의 사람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귀한 말씀 허락해 주신 것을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